안녕하세요. 이용신티비의 이용신입니다. 공룡이들도 성우뿐만이 아니라 애니메이션 관련된 꿈들을 많이 꾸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webtoon 작가를 꿈꾸는 친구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 또한 너무나 많은 궁금증이 있거든요. 어렵게 이분을 모셔봤습니다. 이종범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짠! <laughs> 아니, 이렇게 좀 나오셔야죠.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laughs> 어, 반갑습니다. 이종범 작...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분은 바로 그 유명한 닥터 프로스트의 창조자.
네. 아, 예, 예.
아, 아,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웹툰이나 만화 좋아하는 사람들은 성우분들에 대한 굉장한 환상이 있거든요.
어, 정말요? 저에 대한 환상도?
네, 그래서 그거를 깨버릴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 제가 기대하면서 왔습니다.
<laughs> 저도 약간 궁금함이 있었어요. 성우, 애니메이션, 더빙 비슷한 분야지 않습니까, 우리가?
덕스러운 분야죠.
<laughs> 네.
굉장히 진심, 진심 담긴 분야죠.
그죠? 예전에는 이제 페이퍼로 된 책을 읽었다면 지금은 이제 다 웹툰으로 많이 넘어갔잖아요.
네.
웹툰을 그리시는 분들도 성우를 알까?
어, 그럼요. 왜냐면 지금은 webtoon 만화랑 애니메이션이 다르다는 걸 많이 알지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만화가 하려면 애니메이션 학원 가고 약간 두 개를 섞어서 부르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응, 응. 네네네. 응, 응. 네네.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나 좋아하는 분들은 다른 것도 좋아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는 만화가를 꿈꾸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애니메이션을 되게 많이 봤던 시기가 있어요.
음. 음. 음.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만화랑 애니메이션이 뭐 이렇게 비슷한 거 아니야?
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저도 그래서 어렸을 때는 만화가를 꿈꾸는데도 불구하고 공부한다고 애니메이션을 되게 많이 봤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당연히 연기하시는 분들 보고 너무 신기했고, 예, 마음속에서는 그 캐릭터들 얼굴로 기억이 돼 있잖아요.
어. 만화를 그리든 뭐든 하던 사람이 돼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시게 된 작품.
제 나이 때 webtoon 작가들은 거의 다 드래곤볼 슬램덩크가 많고요.
네. 아, 맞아, 슬램덩크.
그 애니메이션 쪽에서는 슈퍼보드 세대예요.
네네. 날아라.
그렇죠.
<laughs>
날아라 슈퍼보드 세대고, 지금 webtoon 작가를 꿈꾸시는 분들은 웹툰을 처음으로 보시면서 시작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네. 네. 그죠, 맞아요.
근데 저희 때는 웹툰이 없을 때였기 때문에 그렇죠.
애니메이션이나 만화책. 드래곤볼 하면 또 용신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익숙한 분이시죠.
드래곤볼은 저도 어렸을 때 수업 시간에 교과서 안쪽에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봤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걸 보면서 내 진로를 삼아야겠다 그 생각을 하셨을까요?
그렇죠. 왜냐면 어렸을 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칭찬을 많이 못 듣잖아요.
음. 근데 공부를 잘했으면 칭찬을 들었을 텐데.
예, 잘했어요.
어, 진짜?
근데 지금 이 만화가가 되기로 한 건 다섯 살, 막 일곱 살 이때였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어머, 어머. 아, 진짜요?
근데 막 그 나이 때 칭찬받는 거 되게 귀하잖아요.
오. 응.
걸어다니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칭찬보다는 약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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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네. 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죠? 맞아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친구들에게 굉장히 많이 인기를 끌었던 첫 기억이 만화 그렸을 때예요.
네. 네네. 응. 진짜요?
네, 제가 우리 반 애들이 전부 다 나도 그려달라고 오는 거예요.
우와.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지금.
그 우쭈쭈가 있으면 어린애들은 어떻게 되냐면 거기에 인생을 걸기로 하거든요.
맞아요. 음. 아, <laughs> 맞아, 맞아.
그 저의 최, 최초의 기억이에요.
심리학과 나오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죠? <laughs> 뭐, 언제 배운 거죠? 그림 그리는 건?
그림은 항상 그리는 거고요. 만화가가 좋은 이유는 뭐냐면 어떤 걸 배워도 쓸데없는 게 없어요.
네네. 네네네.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네네.
심지어 그냥 뭐 실패한 연애만 많이 해도 만화 그리는데 도움이 될 정도로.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배운 거 쓰고 공부 안 하고 논 사람은 놀았던 경험을 써요.
어. 오. 그러니까 심리학과 나오셨으니까 닥터프로스트 님이 나오신 거죠. 프로스트는 어떻게 그 이름을 딱 정하신 거예요?
저는 주인공 이름이 안 나오면 스토리를 못 써요.
어. 아, 일단 이름부터!
인기 있었던 동료 webtoon 작가님들이 저를 위해서 막 술자리에서 계속 같이 회의해주고 막 그랬거든요.
음.
근데 그때 제 옆자리에 있던 분 앞에 담배갑이 있었는데 그 담배갑에 땡땡하고 프로스트라고 써 있었던 거예요.
어. 음. 아, 그 담배. 네. 어, 진짜요?
네, 그거 보고서 입니다.
되게 유명한 시인 아닌가요, 또?
그거는 그렇죠. 프로스트라는 시인도 있고, 어 이게 뜻도 약간 서릿발이니까 주인공 성격하고 맞는 것 같고, 프로이트라는 이름이 심리학의 제일 유명한 단군 할아버지 같은 이름이기 때문에 딱 들었을 때 어감이 비슷하잖아요.
그죠, 그죠. 음. 아. 그러네. 음, 음. 당연하죠. 푸시 가문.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딱 이게 적격이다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나요.
아, 그러셨구나.
네.
닥터 프로스트는 지금 십 년 되셨더라고요. 이번에 완전 완결하셨는데.
네, 이렇게까지 길게 할 이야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힘드셨죠?
너무 불필요하게 길게 했습니다. 그죠. 제가 삼십 대 십 년을 그대로 넣었어요. 이게 그래서 독자분들 댓글에 대부분이 나 이거 초등학교 때 보기 시작했는데 지금 뭐, 뭐 한다.
음, 음. 지금 대학생.
뭐 중학교 때 봤는데 이번에 뭐 심리 상담사가 됐어요.
예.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애가 태어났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 작가가 공부를 무지하게 하고 이 전문가를 인터뷰를 정말 디테일하게 하지 않고서야 이런 대사를 뽑아낼 수가 없다.
아, 네. 그렇죠. 근데 사실은 제가 심리학과를 나왔다고 하지만 대학교 전공이라는 게 그렇게 전문가를 키우지 않습니다.
네네. 네네. 놀다 끝나죠.
저는 심리학 전공했는데 심리학의 전문가가 아니라 심리학에 대한 교양인이 됐어요.
네. 교양인 딱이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를 알게 된 거고 어떤 책을 공부하면 될지만 배웠어요.
그치, 교양인. 아.
취재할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됐죠.
그게 주로 어떤 분들을 만나셨나요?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나 그 다음에 심리상담사분들, 이분들이 제일 많았어요.
아. 그치, 그치.
정신과 폐쇄병동에서 근무하시는 간호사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죠.
아, 직접 가보신 적도.
취재를 위해서 갔는데 원래는 허가가 안 돼요.
응, 응.
굉장히 많은 종류의 교육을 받고 들어가서 취재를 했었죠.
오, 진짜요?
와우.
오.
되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도 다양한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일단 우리 프로스트 박사님 머리가 하얘요?
예.
그리고 눈은 이렇게 약간, 어, 레드?
부...
불면증인가요?
어, 아니에요.
<laughs>
사실 그게 주인공이라는 걸 알게 해주기 위해서 되게 여러 가지 방식을 쓰거든요. 예를 들면 만화 주인공들 특징이 몇 개 있어요.
네. 어. 음.
앞머리가 무조건 눈썹 사이로 지나간다거나, 그건 약속이에요.
왜 그럴까요? <laughs> 약속.
등장하는 순간 얘가 주인공이구나 이렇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아니, 이거 지나가야 돼요?
그럼요, 그럼요.
이제 약간 지나가십니다.
아, 전 아닙니다만 주인공이 아닌데 앞머리가 눈썹 사이로 지나가잖아요.
<laughs> 음, 음. 네, 네.
그럼 주연급 조연이에요.
여러분 앞머리, 앞머리야.
되게 중요합니다. 특징을 줘야 되나 때문에 고민을 했던 디자인인데 이제 왜 그런 외모가 됐는지는 이제 마지막 시즌에 등장을 하죠.
네. 근데 얼굴이 좀 변했죠? 시즌 원하고 <laughs> 시즌 사.
많이 변했죠.
<laughs> 많이 세련되지셨어요.
많이 변했죠. 이게 이제 길게 연재한 만화들의 공통점입니다. 작가 때문에 주인공들이 성형한 것 같이 변하죠.
공감 능력이 약간 없다는 거 외에는 나머지 너무 완벽하신.
그렇죠.
<laughs> 피지컬도 그렇고.
네, 맞습니다. 주인공 만드는 기술이에요.
진짜.
모든, 모든 걸 다 주고 제일 중요한 거 하나를 빼거나
네. 아, 그게 기술이에요?
아니면 아무것도 안 가진 사람을 만들어 놓고 딱 하나의 장점을 주거나, 이게, 이게 주인공을 만드는 많은 기술 중에서 굉장히 작가들만 아는 방법입니다.
어. 어. 맞아, 그런 애들 많아, 애니메이션에. 이렇게 중요한 팁을.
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 인물 중에 또 우리 조교, 발랄발랄한 우리.
네. 아, 윤성아 조교. 예.
저 너무 좋아요, 이 친구. 롤모델이 있나요?
사실은 윤성아 조교는 주인공하고 정반대로만 모아놓은 사람이에요.
네. 어, 맞아, 따뜻한.
같이 다니면서 계속 갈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기술이에요.
맞아, 맞아.
작가들의 기술.
아, 빨리 알려줘, 알려줘.
핵, 주인공을 만들면 주인공에 대한 설명을 다 써요.
네네, 네네.
그리고 그 모든 문장을 반대로 써요.
어.
그 사람을 악당으로 할 수도 있지만 주인공의 조력자를 만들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아.
셜록과 왓슨도 그렇고 이제 이름을 뭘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저랑 같이 한동안 음악도 하고 밴드도 하던 저희 보컬 이름이 윤성하였어요.
응. 응, 응.
그래서 그걸 가져와서 이렇게 지인들 이름을.
아, 진짜요? 그렇구나. 둘이 처음에 초반부에 이렇게 갈등을 하잖아요. 뒤에 가서는 또 러브 러브 약간 <laughs> 그건 다 염두에 두신 거예요, 초반부터?
어, 그럼요. 당연히 이것도 중요한 기술입니다.
<laughs>
사랑하게 될 사이를 그릴 거면 최대한 미워하기 시작을 해야 되고요.
아우!
뭐, 뭐 당연하죠. 강해질 주인공을 나중에 그릴 거면 최대한 약하게 그려야 되고요.
어, 어, 어. 그러네, 그러네.
반대로 가야죠. 반대로 가서 원래 세던 애가 세지면 별로 그렇게 임팩트가 없어요.
어, 맞아. 감흥이 없죠, 없어요. 맞아.
원래부터 썸 타게 시작을 했는데 연애를 해.
<laughs>
그럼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그려야 돼요.
처음에는 죽도록 미워하다가 어느 시점에 딱, 어.
그렇죠. 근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러브 코미디나 로맨스들 보게 되면 반드시 절대 안 맞는 사람을 한 공간에 묶어둬요.
네네. 응, 응. 맞아. 네네.
뭐 이렇게 세입자 건물주로 넣건 정 안 되면 엘리베이터라도 고장을 내서 같은 곳에 정말 너무 싫어하는 둘을 넣어 묶어놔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그 안에, 그 안에, 맞아, 맞아. 왜, 왜 이렇게 꼭 고장나고 그래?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저도 이제 그 상담실이라는 공간 안에 둘을 넣은 거죠. 예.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나 너무 재밌다, 이런 얘기 들으니까.
예.
그 외에 조연 중에서 내가 정말 아끼는 애.
원래는 프로스트 교수의 스승이자 아버지 역할을 했던 천상원 교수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였는데 뒤로 가면 김창규 기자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응. 응, 응. 어. 응, 응. 어.
프로스트랑 좀, 좀 달라요.
응, 응, 응.
근데 그 김창규 캐릭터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
<laughs> 네네. 어떤 면에서?
왜냐하면 만화를 그릴 때 독자들 좋으라고 미남 미녀를 그리잖아요.
네. 네.
그릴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보여요.
망가지질 않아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리는 게 되게 힘듭니다. 김창규 같은 캐릭터가 나오면 망가뜨려도 되거든요.
네네.
그러면 그림이 잘 나오고 대사가 잘 나오고 연기가 잘 나와요.
아, 네.
그래서 되게 리얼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저절로 대사가 다 써져요.
어. 네네. 이 십 년을 연재하고 마친 그 느낌은 어떤 느낌인가요?
너무 긴 거를 끝내면
뭔가 애를 독립해서 내보내는
그죠? 아까 고향에서 이렇게 이사 나가는 느낌도 들고요.
아.
마감이 더 이상 없다는 게 좀 실감이 안 나고, 옛날에 십 년 전에 그렸던 거 저도 기억이 안 나거든요. 다시 보고 막 그래요.
음. 음, 그러실 것 같아요. 예전에 뭔가 이런 떡밥을 넣어놨는데 내가 그걸 까먹었어.
네네네. <clears throat>
맞춰야 되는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많아요. 보통 이제 오 년 이상 연재하시는 작가님들은 항상 예전에 연재했던 걸 다시 쭉 보는 시기가 있어요.
네네. 네네.
그게 떡밥 회수하려고 보는 것도 있고, 다시 보면 내가 그린 것 같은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그래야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옛날이니까.
어.
그래서 굉장히 남이 그린 작품 보듯이 재미있게 혹은 욕하면서 볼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부분인 것 같고.
어, 어. 아. 마감 효과가 물론 있죠.
그죠. 그 마감 효과, 그러니까 마감이 가까워지면 에너지가 솟는 그 마감 효과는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연재할 때까지는 쓸만해요.
네. 활동 효과. 어. 네, 네. 돼요?
근데 십 년 정도 할 거면 그거에 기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몸이 점점 망가지고 사람이 되게 이상해지거든요.
구독을 눌러야겠어요? 안 눌러야겠어요? 닥터프로스트 연재 끝내시고 뭐부터 하셨습니까?
잤죠.
<laughs>
일주일 정도 자는 것 같아요. <laughs>
webtoon 작가가 되고 싶은 지금 십 대, 이십 대 친구들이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자기도 webtoon 보면서 막 그림 그리고 이런 연습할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진짜 필요한 건 뭐다?
작가님들마다 정말 다른데 그림 연습은 그냥 평소에 늘 하는 게 맞다고 보고, 근데 평소에 저같이 이것저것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면 그림 연습을 일부러 따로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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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림을 너무 좋아해서 들어오신 분이라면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그림 연습만을 하게 되면 굉장히 잘 그리는데 뭘 그릴지 모르게 되거든요. 반면에 이것저것 관심이 많아서 뭐든지 좀 찾아보고 파보고 검색해보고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머릿속에 생각은 많은데 그릴 수 있는 기술이 또 없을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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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들은 그림을 많이 그려야죠.
혼자 그려야 되나요? 하고 학원에 가야 되나요?
사실은 좋아하는 그림을 많이 따라 그려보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하면 될지가 나오는데, 혼자서 많이 따라 그리는 시간을 갖기 전에 일단 학원에 가서 배우면 잡아주겠지.
<laughs> 네. 오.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저의 경험으로는 좀 일찍부터 좋아하는 그림 혼자 그리다 보면 그림이라는 게 뭔지를 몸이 알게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평소에 굉장히 즐기고 있던 사람들 배우면 빨리 늘고요. 안 배워도 길을 찾아요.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되게 혼자 즐기고 있냐.
경험을 쌓고 이런 것들 어떤 식으로 하셨어요? 진짜 궁금하네요.
그 작가님들이 본인이 경험한 것만 그리라 그러면 작품만 두 개 하면 끝나요.
음. 음. <laughs> 그러겠네요.
그러니까 전 작가님들이 대단한 이유가 안 경험한 걸 경험해 본 것처럼 그리기 때문이거든요.
네네. 그죠, 간접 경험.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저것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해요.
네네.
그것보다는 적은 경험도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게 도움돼요. 누구한테 많이 상처받아본 경험이 많아야 되는 건 아닌데 한 번 상처받았을 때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음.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민하게 좀 반응을 해야겠네요. 내가 겪은 경험들에 대해서.
그렇죠. 내가 뭘 겪은 거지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시는 분들이 보통 이야기를 잘 쓰시고요.
어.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이야기를 되게 좋아해야죠. 이야기에 대해 알고 싶어서 굉장히 지루한 것들도 할 수 있을 만큼 이야기를 좋아해야 돼요.
음. 뭔지 알아요, 그거.
뭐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전부 다 베껴본다거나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전부 통째로 외워본다거나 이 정도까지 가는 분들이 많아요.
오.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아, 저거구나. 얘들아 좀 적어라. 진행 같은 거 하셔도 너무 잘하실 것 같고 지금 유튜브도 하시죠?
이종범의 웹툰 스쿨이라는 채널을 하고 있는데 webtoon 좋아하시는 독자분들이 놀러 왔다가 기겁하고 도망가시는, 왜냐면 webtoon 작가를 하려고 준비하시는 지망생분들이 다 오세요.
<laughs> 어, 어, 어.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재미있게 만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지하게 만화를 그리는 분들이 질문을 하고 제가 답을 해주고, 그러니까 그런 쪽의 얘기다 보니까 아주 작고 단단한 채널입니다.
재미가 없어? 네네, 여러분 넘어가세요.
네, webtoon 그려보고 싶다 그런 분들, 나이가 많은 분들 많이 오세요.
<laughs> 응, 응.
회사, 그럼요.
아, 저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
얼마나 걸린지는 얘기 안 했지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오신 김에 <laughs> 저랑 그 닥터 프로스트의 한 장면을 대사를 좀 주고받으며 연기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어, 분하다 진짜. 즉석에서 제가 만화를 한번 그려보게 하려고요. <laughs> 처음에는 프로스트 교수 역할을 주신 거예요.
프로스트. 아, 좀 하시면 안 돼요, 프로스트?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제 아내가 독자거든요.
네네네.
극렬하게 반대했습니다. 말이 되냐는 거죠. 일단 주인공이면 미성이어야 되고, 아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죠.
꼭 그래야 되나요?
<laughs> 독자분들의 분노를 살 수 있기 때문에 못한다고 했더니 다른 인물을 주셨어요.
아, 네네네. 네네. 네네. 원하시는 만큼 제가 피드백을 <laughs> 저도 그림 못 그리잖아요, 작가님보다.
원하지 않습니다. 네. 뭐 잘할 리가 있나요? <clears throat>
부담 없이 하시면 됩니다. 선.
나중에 편집할 때 여기 제 있는 자리에 그 천상원 교수 이미지를 이렇게 가려줄 수 있는.
네네네. 그게 더 부담스러우실 텐데.
아, 그런가?
<laughs> 천상원의 사무실 안.
그런가? 아니, 이봐 윤조교, 울지 말고.
정 교수님. 조기 졸업도 너무 감사한데 대학원 장학금이를 <laughs> 조교율을 두 배로 늘려야 하나 걱정했는데
이번에 대학원 지원 인원이 많이 줄어서 말이야.
그냥 제가 우수해서 주시는 거라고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자, 자네 같은 인재는 받아야, 받아야지. 어, 받아야지. 아.
우리 교수님은 그 인재에게 관심도 없습니다.
<laughs> 백 선생은 제자가 없기 때문에 대학원 미팅은 내가 대신해주고 있어. 일단 내가 맡고 있는 랩실이 두 개 있고, 자네가 쭉 관심 있었던 송 선생의 심리상담 랩이 있고, 서봉춘 교수 쪽은 인지와 진화심리지만 관심 없을 것 같고, 자네는 송 선생 랩에 지원할 거지? 송 교수도 자네를 동생처럼 여기니까 아마 별 무리 없을 거라고 보네.
아, 저, 청 교수님, 저는
뭐라고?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아, 어렵네요 진짜. <laughs>
<laughs> 천상원님 많이 젊어지셨네요.
저 항상 신기했어요. 어떻게 그 성우분들은 성별도 가끔 바꾸고 나이를 막 바꾸시잖아요.
네네네. 음, 음. 그죠, 그죠.
근데 제가 그린 사람이 오십 대가 넘는데 오십 대의 목소리가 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음, 음, 음. 목소리가 아니라 말투예요, 말투.
말투. 원포인트 레슨 주세요.
어, 에, 이번에 대학원 지원 인원이 많이 줄어서 말이야. 이게 이제 삼십 대죠. 예, 오십 대, 육십 대로 가려면은 그 이번에 대학원 지원 인원이 많이 줄어서 말이야.
아, 네. 어, <laughs> 너무 신기하다 진짜.
<laughs> 나이를 먹을수록 호흡이 들어가고요.
음. 아, 그렇군요.
말투가 조금씩 느려집니다. 네, 다시 한번.
이번에 대학원 지원 인원이 많이 줄어서 말이야.
어, 그렇죠. 확 올라갔어, 확 올라갔어.
이렇게 되나요? 아, 그런가? 야, 너무 신기하다 이거.
<laughs> 이렇게 webtoon 작가분의 어떤 대표라고 할 수 있는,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어렵네요 진짜. 네.
네, 어떻게 작가가 되셨는지도 듣고 또 십 년을 연재해 오신 닥터 프로스트에 대한 속마음들 이런 얘기들 들어봐서 너무 좋았고요.
음. 근데 용신티비 평소에 이렇게 보면서 작업할 때 에너지를 좀 줘요.
네네. 보셨어요?
굉장히 시끌시끌하기 때문에 작업하기 힘들 때 좀 틀어놓으면 에너지가 됩니다.
<laughs> 정신이 좀 핵?
네.
<laughs>
대표 성우 이용신님께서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오늘 굉장히 잘 놀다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앞으로 정말 닥터 프로스트에 버금가는 또 멋진 작품들로 많은 팬분들의 기대를 충족시켜 주시길 바라면서 이종범 작가님의 앞으로 나아갈 행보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용신티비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